이제 알았어. 불편한 진실. 그냥 지랄 맞나 봐요. 방금 완전 뻘짓했어요. 나오면서 이거 지금 빨간불 이런 것 때문에 정육점 갔다느니 뭐 이런 말도 막 하고 <laughs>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. <laughs> 아, 삽질 미친 돌아가신다 진짜. 유튜브 이제 한 영상을 10개 정도 남짓 이렇게 올려보니까 이제 알았어. 사람들이 안 본다는 걸 알았어. 첫 시작한 유튜버의 영상을 재밌든 안 재밌든 안 본다는 걸 알았어. <laughs> 제가 말하는 그런 주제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되는데 불편한 진실. 어쨌든 제가 원하는 거, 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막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 문제 없이 적당히만 왔으면 좋겠네요. 아, 앞에 저 차길에 저렇게 비상등 켜놓고 저 개념 없이 저러고 있는 차들이 있어요. 사고 나라 말이야. 전 저런 거 보면 참 답답해요. 성격이 지랄 맞나봐. 시니컬한 게 아니라 그냥 지랄 맞나봐요. 내 스스로는 자꾸 난 시니컬한 거다, 비난하는 게 아니라 비판적인 거다, 이렇게 저 스스로는 주장하는데 그냥 지랄 맞은가 봐요. 저런 거 보면 별로야. 그렇다고 또 직접 적극적으로 뭔가 표현하느냐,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. 왜냐면 나도 부족한 때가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내가 응징하지 않아도 그 사람도 그런 거를 깨닫는데 시간이 필요한데 너무 내가 막 이렇게 해버리면 오히려 반발심 때문에 그 사람이 깨닫는 게 더 늦어지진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거든요. 사실은 귀찮아서 말 안 하는 것도 있어요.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한강물이 많이 불 텐데 뛰어들어야 되나? 비도 안 불리는데. 누가 그러더라고요. 요즘 뭐 별다른 일 없냐고 그러니까 돈 없는 거 빼고는 아무 문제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랑 똑같죠. <laughs> 저거 양보 안 해주고 저 그렇게 먼저 가고 싶나봐. 아이, 내가 앞에 가 있는데 지가 빠른 속도로 먼저 앉으려고 막 또 밟는 거 있죠. 그래가지고 사고 나면 누구 손해고. 저런 사람들 있다니까.